안녕하세요. 오늘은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여수 사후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12월 15일 월요일부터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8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2월 10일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5년도 10월 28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도 없으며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9년도 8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1순위, 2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여수시 학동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5층, 지상 최고 39층으로 총 2개 동 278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 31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을 보면 84A 타입이 31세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A 타입 31층에서 39층을 보면 분양가 5억 7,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50, 총 분양가 5억 9,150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5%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5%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